안녕하세요. 착한 고구마에서 못난이 고구마 10kg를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받았고요. 근데 못난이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못난이가 아니에요. 이게 여러 개 섞여 있어서 못난이라 하시는 건데, 집에서 먹는 거는 아무 문제 없답니다. 색깔도 너무 곱고요. 10kg를 너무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서 앞집, 뒷집 나눔 좀 해야겠어요. 저희는 두 식구라 아무리 보관을 잘해도 두 식구가 다 먹기에는 욕심이죠. 나눔도 하고 또 맛있게 튀겨서 또 애들한테도 맛보라고 갖다 주고 그래야겠네요. 고구마가 너무 좋아요. 절대 생긴 것만 못난이지 상품 자체는 절대 못난이가 아닙니다. 착한 고구마 사장님, 이름처럼 착한 고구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